Some sort of distance?
한 요 정도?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역대급 이모가 저를 닮은 것 같지 않나요? 포장해주시고 애나 만들기를 보면서 아침 먹어요. 고구마를 먹고 있고요. 음, 진짜 맛있어. 이거 이번에 마켓컬리에서 한 박스 주문한 거거든요. 에어프라이어에 구워 먹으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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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요. 진짜 맛있어. 음, 달달하고 부드럽고 역대급 고구마. 아, 불멍할 때 구워 먹는다고 가져왔거든요. 감자랑 이렇게 호일 싸가지고. 근데 그게 호일을 되게 여러 겹 두껍게 감아야 되는 거라면서요. 저 몰랐어요. 그래서 <laughs> 다 수시돼 버렸어요. 그나마 하나 남은 감자가 있었어요. 형태를 갖추고 있는. 딱 들었는데 너무 가벼운 거예요. 공기가 되었더라고요. 가정 먹으면서 스케줄 정리를 좀 합니다. 어제까지 이제 글램핑 갔다 오고 운전 연수 받고 하느라고 거의 일을 못 해가지고 오늘 좀 할 일이 많습니다.
Just answers that I got from her parents. One knows. I hate when I'm not in the same room. Imagine being on a different continent. It's my responsibility as a journalist. The magazine bought my ticket, hotel. I even hired a trans.
Some sort of distance from your subjects? That girl is a sociopath. She fooled all those people into thinking she had money, and now.
Raj may or may not have a page.
편집을 하고 있고요. 점심은 밥 따로 챙겨 먹었고 장을 보러 갈까 하다가 그냥 계속 일만 했어요. 장은 또 내일 보러 갈 수도 있고 또 장 보러 간다는 핑계로 오빠한테 운전 연습도 <laughs> 안 할 수 있으니까 <laughs> 웬만하면 핫도그를 먹을 겁니다. 조그매요. 딱 손바닥만한 사이즈? 요만한 사이즈? 뜨거워! 그 와중에 설탕은 스테비아. 치즈. 늘어나진 않네. 먹으면서 편집을 또 하면서 오늘은 뭘 샀냐면 일단 오렌 안녕. 촬영을 했어요. 이번 주에 좀 중요한 광고 촬영이 몇 개 있어가지고 촬영 여기서 하고 저는 아침 먹으려고요. 고구마랑 차랑 배가 이 정도 나왔어요. 갑자기 배를 보여주고 이렇게 전신을 찍을 일이 많이 없다 보니까 배는 이 정도? 여기도 꽃이 있지만 단지 내랑 막 밖에 산책로에 꽃이 몽글몽글 피기 시작했어요. 어제 엊그저께만 해도 안 폈었거든요. 너무 신기해. 강원도는 이제 꽃이 늦게 피니까 다들 이제 꽃 구경 한창 하고 만개 막 할 때 이제 조금 조금 뽕뽕뽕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너무 예뻐. 어제도 그렇게 찬양을 했던 <laughs> 고구마. 따뜻한 차랑 먹는 고구마 개꿀이지. 음, 음. 여기서 좀 나른한 오후를 보내다가 바로 이제 전투적으로 편집 들어가야죠.
소개해드릴게요. 우리 기영은 너무 많이 먹어서.
밥을 만들 건데 오늘은 문어 감자 샐러드를 만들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컬리에서 한번 시켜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 전에도 직접 만든 적이 있었는데 그런 맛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내가 만들 때 그런 맛이 안 나지? <laughs> 어쨌든 좀 맛있게 만들어 보려고 문어도 사놨고 감자를 좀 잔뜩 삶아줄게요. 구황작물에 좀 미친 사람처럼 보여도 이해해주세요. 아마 임신한 기간 동안 사월이 제일 활동적이고 바쁘고 뭔가 알차게 보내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지금도 그렇게 보내고 있고 그냥 임신 안 했을 때처럼 지내고 있는 느낌? 어. 감자는 한 네 개 정도만. 기버터를 조금 넣어주고. 우와, 대박 커요. 문어를 좀 구워줄게요. 먹기 좋은 크기로. 오! 육즙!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여야 해요. 음, 되게 짭조름하다. 파슬리를 샀지요. 생파슬리는 무슨 냄새일까 되게 궁금했는데 비싼 요리에는 생파슬리가 들어가잖아요. 레몬즙.
아우씨. 선드라이즈드를 써줄게요. 겜자가 다 익었다. 근데 만들고 나니까 그릇이 또 <laughs> 아 이거 진짜 주작 아니야 나 진짜. 아 왜 난 맨날 이래. 아 진짜 이게 의도한 게 아니라고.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뭐야 나 마가 낀 거야? 마가 꼈네. 올리브유 많이 흥건하게, 후추 많이, 레몬즙을 조금만 더 넣을게요. 넉넉하게. 맛소금 진짜 살짝 넣을게요. 문어 자체가 짜서 간은 괜찮은데 감칠맛이 조금. 토마토가 있으면 맛있긴 하겠다. 생, 상큼한 맛이 뭔가 필요해. 양파를 좀 넣어볼까? 차갑게 보관. 제가 너무 좋아하는 무화과 깜빠뉴를 익히고 있습니다. 이건 이렇게 구워야 정말 맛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깔끔한 맛이에요. 싱그라와 내가 좋아하는 맛. 뭐 볼지 모르겠을 땐 카다시안 따라잡기. 문어가 부드러운 부위는 되게 맛있어요.
Let's have a party. Can we have a party at your house then? Seriously, now that you're saying.
음. 하, 너무 맛있어요. 뭔가 쫄깃 바짝하고 올리브유 듬뿍 적시면은 너무너무 고소하고 달콤하고. 음.
이제 운전을 하려면 내비를 봐야 되는데 저희는 핸드폰 내비를 쓰니까 이런 그립톡이 달려있거나 하면은 핸드폰 거치대에 붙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오빠가 이거를 사줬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애플에서 파는 실리콘 케이스 끼면 이게 인식이 돼요. 뿅. 오빠는 검은색, 저는 남색. 그립톡 산지 얼마 안 되는데. 오빠가 오자마자 루미큐브 한 판 때리고 있고요. <laughs> 신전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어서 시켰지. 국물을 약간 자작하게 국물이 좀 있는 상태에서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봉구 먹자. 남은 국물은 여기다가 넣고 치즈볼을 먼저 먹어야 돼.
이거?
음, 여기 치즈볼은 크림치즈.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치즈가 아니네. 먹어보겠어.
치즈를 추가로 시켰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막 치즈인지 떡볶이인지 구분 못할 정도는.
음, 그래? 음, 엄청 막 와 미친 스페셜하다 이런 느낌 아닌데? 원래 이 신전 치즈 떡볶이가 좀 치즈랑 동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 원래.
음,
잘 안 섞이는? 떡도 밀떡이고 막 이러다 보니까. 어때 여보는 신전 별로 안 좋아하잖아.
그래도 치즈가 있으니까 안 돼.
괜찮아? 중간 맛으로 시켰는데 왜 이렇게 맵냐? 매워 매워.
맵찔이면서 신전 떡볶이를 좋아하는 이유는?
원래 순한 맛으로 먹어서 그런가?
음, 이건 중간 맛이지.
응.
음. Sold out.
만남샌드 솔드 아웃이야?
진짜 맛있어.
안 돼.
네.
<laughs> 짠나.
오늘 어감이 좀.
잣이 맛있나? 음, 음. 미숫가루 맛인데 그냥? 밍밍한 미숫가루의 맛에 희미하게 그 잣의 비릿한 그 잣맛이 나. 진짜 잣이네. 잣 같네. 오늘은 이십육 팔 주차 검사인데 이십칠 주 일 일째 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임당검사를 한다고 하고 아침에 호텔에서 조식까지 먹고 왔지만 그래도 수영도 하고 공복 유지했으니까 괜찮겠지? 뭐, 뭐 나와도 나와도 또 아씨, 안 나왔으면 좋겠어. 아무튼 그냥 저는 평소대로 먹고 가고 있습니다. 거의 호르몬 영향이라고 하니까 하, 나의 호르몬이 나대는지 안 나대는지 오늘 한번 검사를 받아보고, 그리고 쓰리디 초음파를 찍을지 안 찍을지 모르겠어요. 그는 그 약간 병원 마음이니까. 저희는 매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마만 날 닮았으면 좋겠어요. 이마만 톡 튀어나오면 나는 만족스. 다른 건 다 오빠 닮아도 돼. 맛있어. 달달하고.
정, 삐빅 정상입니다.
정상이야?
어. 됐어? 아, 몸무게.
육십팔 점 팔.
음, 검사할 게 많네.
응, 소변 검사. 다녀올게. 여보는 화장실 다녀와. 가방 주고. 쉬어도 돼요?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역대급 충격적 사실. 고수의 베이비는 사실은 이십오 주 삼 일이었다고 합니다. 출산 예정일 원래 칠월 십일일이었는데 칠월 십일일이 아니라 칠월 이십이일이다. 거의 십일 일 차이가 나고, 저번에 병원 바꾸고 왔을 때부터 아기가 되게 작다고, 주수에 안 맞게 좀 작다고 그래가지고 다음에 왔을 때 커 있으면 된다 이래가지고 잘 먹어야겠다 이러고 나갔는데, 이번에 왔을 때도 이제 아기가 주수에 안 맞게 너무 작다. 그래서 계속 막 갸웃갸웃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구 주째 초음파 영상이랑 생리가 뭐 이렇게 딱딱 일 일, 이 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었거든요. 일 일날 할 때도 있고 십 일날 할 때도 있고 한 십 일 정도 텀이 있었던 것 같은데, 불규칙한 것 때문에 처음에 이제 정확하게 안 나온 그 주스를 가지고 계속 지금까지 그 주스를 믿어온 거예요. 그때 하혈했을 때 바뀐 선생님께서 주스를 정정을 해주셨는데 그 다음에 또 선생님이 바뀌어가지고 기존 주스로 다시 돌아온 것 같아. 그래서 계속 제가 헷갈려가지고 제 양수검사한 선생님한테 가가지고 저 주스가 지금 이 주스 맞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확신에 맞다고, 네 맞아요 이러길래 맞는구나 했는데 주스가 틀린 거였다? 틀린 걸 수도 있다는 거겠죠? 다다음 주에 또 보기로 했으니까. <laughs> 남편이랑 같이 갔다 왔는데 남편이 다행이라고, 이제 떳떳할 수 있겠다고, <laughs> 그렇다면 허니문 베이비가 맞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희는 민망하게 다 이사 베이비라고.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거.
아니지,
허니문 베이비도 아니고, 이거.
허니문 비스무리 베이비.
이거는 사고야, 사고.
어?
교통사고야, 이거.
아, 일주일 위반한 거네, 그러면.
속도 위반.
허니문 비스무리 베이비라고 했는데 조금 더 속도 위반이 아닌 그런 베이비가 되었다. 십육 주 브이로그를 편집을 하고 있는데 다 틀려먹었네, 처음부터. 어쨌든 다행인 거겠죠? 뭐 애기가 작은 게 아니었으니까. 이번에 찍은 사진은 옆모습이 있는데 이마가 절 닮은 것 같지 않나요? 아주 볼록 튀어나왔잖아요. 이마는 절 닮은 것 같습니다. 내가 진짜 어렸을 때 이마가 징그러울 정도로 튀어나와 있었어. <laughs> 점점 들어간 거야, 나이 먹으면서 약간 정상 범위 안으로.
음.
그래서 쓰리디 초음파도 오늘 찍는 줄 알았는데 되게 설렜는데 이십구 주 넘어서 찍어주신다고 하네요. 어차피 오늘 손도 이렇게 가리고 있고 계속 얼굴에 발을, 발을 붙잡고 있다 그랬어, 애기가. 우리 흰둥이 발레리나가 되려나? 검사도 기분 좋게 잘 받고 집에 갑니다. 음. <laughs> 지금 면치기 겁나 잘하네.
국물 너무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아.
음. 음. 음.
아, 아 콧물. 관리가 왔어요. 냉장고 텅 비어가지고 항상 집에서 떨어지면 안 되는 김밥김. 맨날 시키는 무화과 깜빠뉴, 깐 쪽파, 양파, 통밀 식빵 두 개, 토마토 사랑, 토마토는 꼭 있어야 됩니다. 키위 할인하길래 골드 키위 샀어요. 메밀 장국 사봤습니다. 롤 유부초밥, 마당로이 크림치즈 한 번 더 구입을 해봤고요. 멸치 분말. 이게 뭐 메밀이 백 퍼센트라 그래가지고 여기 써있죠? 그래서 샀어요. 보통 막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들어있거든요. 문어 세비체 또 만들어 먹으려고 샀습니다. 우렁살 두 개. 담아주신다. 먼저 갑자기 배스킨라빈스가 땡겨가지고 사 먹으러 갔는데 엄청 고수의 스킬으로 이쁘게 담아주셔가지고 막 이거 보라고 오빠 이거 보라고 엄청 놀라고 있었거든요. 짜잔. 이거 아니고 이 삼각형으로 딱딱딱딱딱딱 이렇게 하는 거. 와 대단하다 이러고 구경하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고참님이었다. <laughs> 엄청 막 오빠랑 그 좁은 배스킨라빈스 써리원 사방팔방을 막 돌아다니면서 막 와 이거 봐 하면서 구경했는데 나갈 때 이거 받을 때 오니까 엄청 팬이라고 인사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은 흰둥이 태교 겸 음악회 가는 날. 춘천에서 음악회 한다 그래가지고 예약해서 남편이랑 보러 갑니다. 여기입니다. 춘천 시립교향단 백육십 회 정기연주회입니다. 곧 시작. 음악회 잘 보고 왔고요. 좋았어요. 흰둥이가 좋았겠지? 택배가 와가지고 따란! 엄청 큰 택배가 왔어요. 콜랩에서. 근데 뭐 애기용품을 선물로 보내준다는 얘기를 하시긴 하셨는데 너무 커서 뭔지 짐작이 안 가요. 제가 이제 결혼할 때도 선물을 받았었거든요. 뭔가 염치가 없더라고요, 내가. 뭘 보내주셨든 감사합니다. 오!
산타클로스야?
<laughs> 나 역대급 이렇게 선물 받은 적 처음이야.
와, 씨. 뭐지? 뭐가 이렇게 많지? 음, 엄청 많아.
음, 계속 나와. 하나하나 다 포장하셨나봐. 대박 크다. 조금 설레는걸?
오, 대박. 오, 애기 앉혀가지고 이렇게 흔들흔들 하는 거.
어, 흔들리지 않네.
어, 베이비 페어 안 가도 되겠다. 와, 감사합니다. 조립해야 되나봐. 어, 모빌이다, 모빌. 어! 체온계.
그래서 오늘 샀는데.
대박. 체온계를 사주셨어요. 스펙트라 젖병. 이 스펙트라를 사야 된다는 거 어떻게 알았지? 스펙트라 젖병. 모빌 홀더? 어딘가에 모빌이 있는 건가? 제가 컨텐츠를 많이 창출하라고 홈캠을 보내주셨습니다. 애기 일거수일투족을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어요. 역시 컨텐츠를 생각해주시는 콜렛. 어. 아, 이걸 또 뭐 하나하나 다 포장을 하셨어. 힘드시게. 아, 보틀 워머. 이것도 스펙트라 거네. 이렇게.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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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이것과 <laughs> 굉장히 비슷한 게 우리 집에 있는 것 같은데? 어, 똑같은 거네. 이게 뭐 대국민템인가 봐. 이걸 보내주신 거 보니까. 그럼 이게 이건가? 이걸 다는 건가? 그런가 봐. 진짜 뭘, 뭘 안 사도 될 정도로 경제가 나아질 정도의 이런 엄청난 선물들을 보내주시다니. 고마워요. 진짜 진짜 잘 쓸게요. 흰둥아, 보이느냐? 너를 이렇게 축복하는 이모와 이모부들이 많이 있단다. 남편은 이제 서울에 잠깐 들렸다가 출근을 하는 길이었는데 엊그제부터 몸이 계속 안 좋다고 목도 살짝 아프고 열이 난다고. 마침 어제 임신 선물로 체온계를 받았잖아요. 그래서 가뜩이나 체온계 필요하다 사자 이랬던 참에 체온계가 와서 둘 다 귀에 대고 체온을 재봤거든요. 저는 이제 정상으로 나왔는데 오빠가 삼십칠 점 삼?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어 열이 있긴 있나 보다 하고 일단은 감기도 저는 옮으면 안 좋으니까 따로 잤어요. 어제부터. 오늘 아침에 오빠가 서울 가기 전에 잠깐 저를 깨워가지고 주원아 이거 봐 해가지고 봤는데 삼십칠 점 칠 도인가 그러더라고요. 삼십칠 점 오 도가 넘었죠. 그래서 제가 어제도 이제 나가기 전에 혹시 모르니까 다른 사람한테 피해주면 안 되니까 오빠 자가키트를 한번 해봐라. 음성이 나왔어요. 완전 선명하게 그냥 한 줄이 나와서 그냥 음악회도 다녀오고 그랬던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출근하자마자 다시 자가키트를 한번 해보라고 얘기를 했더니 양성이 나왔다고 하네요. 그래서 전화 받자마자 이걸로 문고리랑 막 오빠 손 닿은 데 다 소독하고, 월요일부터 사실 하루 빼고는 오빠랑 계속 붙어 있었고 거의 모든 일정을 같이 소화를 했거든요. 그래서 뭐 어제 하루 떨어져 잔 것만으로 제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 1시쯤에 한 자가키트 검사가 음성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아직은 안심을 하고 있지만 뭐 모르겠죠? 뭐 며칠 뒤에 또 나올지도. 괜히 아 지금 상상 코로나야. 지금 <laughs> 열이 나는 것 같아. 그래도 이게 있었기 때문에 엄청 의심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거가 없었으면은 그냥 아 감기인가 보지 계속 이랬을 것 같아. 저희 여행 계를 모으고 있는 다른 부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그분들이랑 같이 예약을 했고 고기도 다 사놓고 조개도 사놓고 했는데 이제 못 가게 됐잖아요. 또 언니 오빠한테 민폐를 또 그 숙소에도 민폐를 끼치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취소 절차를 알아봤어요. 저와 같은 비슷한 케이스가 있어서 그 블로그 글을 보고 연락을 드렸는데 피씨알 검사로 양성이 나왔다라는 증빙 서류가 있어야 되고 예약자 본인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확진이 걸렸을 경우에는 같이 가는 동행 게스트에 대한 정보가 게스트 정보로 입력이 되어 있어야 된대요. 근데 정말 다행히도 이게 에어비앤비 예약을 하면은 뭐 메일 주소라던가 뭐 전화번호 이런 거를 다른 게스트들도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꼭 하세요, 이거. 남편만 등록을 해놨거든요. 숙소 정보 같은 거 공유하려고 <laughs> 최대한 빨리 취소를 하고 이제 주말이 또 꼈어요. 내일부터 토요일, 일요일이어가지고 뭐 월요일이나 화요일쯤에 피씨알 결과가 나오면은 그 확진이 나온 그 게스트가 직접 에어비앤비에 연락을 해서 문의를 하면은 처리를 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코로나 관련된 다른 부서에서 담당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증빙 서류를 보고 판단을 하시는데 증빙 서류를 보고 백 퍼센트 환불을 해줄 수도 있고 일부만 환불을 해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는 그때 그 부서랑 연락을 해봐야 확실히 알 수 있다고, 지금은 확실히 얼마가 환불된다 이거는 못 알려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이렇게 환불되는 게 어디야. 그런 식으로 취소를 하면 한동안은 에어비앤비로 예약을 못하게끔 막아놓는데요. 열이 나는 것 같아. 나 이거 좀 검사 좀 해볼래. 삼십육 점 구 도네. 오자마자 그냥 바로 들어가라고 저기 문도 열어놓고 잠옷 같은 거 다 놨거든요. 근데 아직 조달할 게 많아요. 아, 속상해. 이런 거 갖다 놓고. 그래도 다행히 저 방에 화장실이 있어서 다행이에요. 샤워도 어느 정도 간단히 할 수 있고 이러니까. 또 일이 많아서 집을 나올 수는 없거든요. 여기 샴푸 같은 거는 다 어느 정도 여분이 있어요. 치약도 있고 칫솔도 있고 샴푸도 있고 shaving 크림, 오빠가 쓰는 로션, 오빠가 쓰는 로션, 오빠가 쓰는 스킨, 그리고 이거 body wash, 샤워볼. 오빠는 더 아파질 수도 있으니까 이 체온계는 여기다 두려고요. 뭐 필요한 거는 그때그때 조달하면 되니까. 원래 오늘 저녁에 혼자 김밥 만들어 먹으려고 그랬거든요. 오빠 오니까 저녁 겸 김밥을 좀 많이 말아볼게요. 아까 무쳐놓은 시금치.
생이별. 안 돼! 문 닫아! 안 돼! 오빠 문 앞에 밥 놨어. 불쌍한 우리 오빠.
올드보이야?
어, 올드보이야. 오! 어! 어! 아! <laughs> 사고 쳤어. 야! 오빠 못 나오니까 물 먹고 싶을 때마다 못 나와 이제.
불닭볶음면이랑 간식 추가.
불닭볶음면 추가요.
다행히 이런 푹신한 매트릭스가 있어요. 이렇게 편하게 잘 수가 있습니다. 다행히 이렇게 잘 공간이 있어서 저는 거실에서 잡니다. 춥지도 않고 어제보다는 열이 좀 오르는 것 같아서 내일 신속항원 검사는 좀 받아보려고요. 혹시 모르니까.
평범해도 좋아요, 구독 괜찮아. 평범해도 괜찮아.